스페인 남부 해변, 길이 10m, 무게 6톤의 향고래 한 마리가 죽은 채 발견됐습니다. 부검 결과 향고래 뱃속에는 무려 29kg에 이르는 비닐봉지, 로프, 그물 조각 등의 플라스틱 쓰레기가 위장과 창자를 가득 막고 있었습니다. 10cm 가까이 되는 플라스틱 빨대가 콧구멍에 박혀 고통스러워하던 거북이 영상, 혹시 기억하고 계시나요? 얼마나 오래되었는지 빨대는 바다 거북의 호흡기관에 달라붙어 버렸고 이를 빼내면서 많은 출혈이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바닷새는 해양 쓰레기에 가장 많은 피해를 입고 있는 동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해양 비닐 쓰레기가 2050년까지 바닷새 99%를 죽일 것이라는 연구가 발표되기도 했습니다. 해양 쓰레기는 사람이 만들어내는 모든 부산물들이 하천과 바다로 흘러들어와 버려진 것들을 이야기합니다. 특히 장마철 폭우나 태풍이 있을 때 바다로 유입된 육지의 쓰레기, 해변에 놀러온 관광객이나 해변가에 사는 주민들이 무단으로 버리는 것들, 어업활동을 하면서 버려지는 어업도구의 잔해들, 그리고 선박이 운항할 때나 바다에 인접한 시설 등에서 생기는 이물질들이 해양 쓰레기가 되고 있습니다. 최근엔 동물성 플랑크톤들이 흡수할 만큼 작은 5mm 이하의 미세 플라스틱들이 먹이사슬에 의해 사람의 건강을 해칠 수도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어 더욱더 해양 쓰레기를 해결하기 위한 노력이 절실해졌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연간 약 18만 톤의 쓰레기가 바다로 흘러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해양수산부는 해양 쓰레기 없는 쾌적하고 안전하고 생산적인 바다를 비전으로 여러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해양 쓰레기는 빠르게 확산되고 수거가 어렵기 때문에 처음부터 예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해양 쓰레기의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스티로폼 부표를 엄격히 관리하고 하천과 하구에서 유입되는 쓰레기들을 사전에 관리하기, 그리고 자연에서 분해가 되는 어업도구를 보급하거나 깨끗한 어촌 만들기 운동을 하는 등 해양 쓰레기의 원인이 되는 요소들을 집중 관리하고 있습니다. 어쩔 수 없이 이미 바다로 들어온 쓰레기는 피해가 최소화되도록 수거해 처리하고 있습니다. 선박의 안전운항을 위협하는 주요 연안 어장의 쓰레기도 수산자원에 피해를 주기에 지자체의 해안 쓰레기 청소, 시민들이 참여하는 연안 정화 활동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해양쓰레기 대응센터에서는 해양 쓰레기가 발생하는 원인, 발생하는 양, 그리고 분포되어 있는 실태 등의 정보를 모아 관련 기관들의 정책 개발과 국제협력 등을 지원할 때 사용됩니다. 그리고 많은 국민들이 해양 쓰레기 문제의 심각성을 알고 생활 속에서 쓰레기 줄이기를 실천하도록 TV, 라디오, 인터넷 등 대중미디어를 활용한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바다는 우리에게 먹거리를 제공하고 아름다운 경관을 선사하는 역할을 했지만 세계 해양 환경의 변화와 함께 해양관광, 레저, 해양 바이오 산업 등 역할이 다양해지며 미래에 우리에게 더 많은 혜택을 줄 수 있는 가능성의 공간이 되고 있습니다. 가급적 플라스틱 제품 덜 사용하기, 해수욕 후 내가 만든 쓰레기는 꼭 가지고 오기 등 더 늦기 전에 바로 실천할 수 있는 작은 행동부터 바로 시작해야겠습니다.